사는가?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 되는데 우리 여러분 믿음 자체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으로 인정되시고 천국 가서 잘다 칭찬받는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원한 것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이게 최고의 핵심이지 않습니까? 여러분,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오신 여러분, 하나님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귀하게 보시고 사랑하고 있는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제 자신을 볼 때 이렇게 여러분들 설교하고 지도 영적 지도자라는 생각은 갖지 않습니다. 어떤 분 이런 얘기를 해요. 한복판에서 그렇게 가장 교회에 많은 피해를 보면서 끝까지 싸우고 있는 우파운동, 그걸 볼 때 전국에서 저를 보고 교회를 보고 힘은다 그 말 듣고 나는 거기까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정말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이 나라가 무너지기 때문에 외쳤을 뿐인데 하나님이 바로 이렇게 역사하고 있구나. 저는 이렇게 제가 오늘 광화문 집회 와서 설교한 것은 처음입니다. 여기서 설교할 자격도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광주 제 교회 지키기에 급급했는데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지난 토요일날 금남로에서 제가 설교했던 거, 내가 죽은 건 자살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사회 각계각층의 정부 정의와 진실이 무너졌다는 것을 아시죠? 그런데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교회까지.